오케이, 가보자. 아니, 이게 밸런스가 언밸런스라니까요. 내가 6935인데 상대가 23,000, 2만 점 이렇게 잡혀. 이게 말이 되냐고. 왜 그러는 거야? 하씨, 왜 이렇게 부담이 되냐? 나도 나에 걸맞는 팀원들을 좀 잡아줘요. 왜, 아니 팀원들이네. 상대팀을 좀 잡아줘요. 왜 23,000 애들을 거기다 집어넣냐고. 아니, 이 사람 1등이잖아. 이 사람 아시아 1등 아니야? 거짓말이야, 거짓말이야. 에휴, 될 대로 내보자. 가보자. 들어올래? 쉣. 진짜 어쩌라는 거야, 나보고. 나도 머리가 안 보여. 자신감 있게 mid 싸워도 될 것 같은데, 애들 샷 보니까. 샷은 그렇게 좋은 느낌은 아니야.
Middle to
플래시 기가 막혔고.
Middle one, middle.
Wow. 신들린 반응 속도였고. 쉣, 와. 샷은 나쁘지 않은데 지금 자신감이 좀 붙을지도? 점수 차이가 지금 몇 점이나 1등이랑 거의 뭐 16,000점 차이? 16,000점 차이가 1등이랑 나는데 어떻게 게임이 이게 되냐? 나만 잘하면 이긴다는 마인드로 해보자. 될 수도? 진짜로 농담이 아니라 세팅 모르지만 aim으로 해결한다. 바로 보여줄게. 잘 잡았고. 원앱스 원앱스. 좋은데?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이겼어. 오, 나 반응 속도 씨 개빨랐는데 아쉽고. 으이! 아파요. 도망가. 야야야, 저게 말이 되는 저기 싸워졌는가. 나 피 없어. <laughs> 아니, jump shot을 막 그냥 이렇게 갈겨버리는데 이게, 응? 이걸 어떻게 맞을 수가 있어. 내 눈앞에 나타나.
Nice. 잘 갔다. 잡았고. 어때 이 자식아. 기가 막히잖아 그냥. 됐다. 우와, 잡았어. 아, 우리 팀 잘하네. 뭐야. 아니 이거 반란 뭐야 이거 반란. 물론 버스 타고 있는 중. 하지만 그만큼의 1인분은 하고 있다. KDA 아쉽긴 하지만.
Very low, very, very low.
아, 진짜. 진짜 이거 내가 잡았어야 되는데. 앞에 있는 애를 잡았어야 되는데. 아, 스프레이를 못 잡겠단 말이지. 멀리 있는 애 잡고 가까이 있는 애 스프레이를 잡았어야 되는데. 그 스프레이가 너무 어렵다. 아, 모르겠네. 좋아요. 우리 팀 제가 좀 더 열심히 해볼게요. 하지만 상대가 러쉬 오면 그냥 뭐 열심히까지만 해보겠습니다. 내가 나가도 될 것 같지 않아? 이거는 맞돌이 각인데? 원하지.
Many mid.
점프 뛰어!
Back, back, back.
Going back, going back, careful B. 아, 머리 깠는데. 아야. 아, 점프로 머리, 찌찌, 억울해. 억울해서 말이 안 나오네, 그냥. 진짜. 와, 소름 돋네. 와, 씨. 심장이야. 큰일 날 뻔했잖아. 와. 근데 우리 팀 blue가 패스 시킨 걸 다 몰랐어. Careful A short이라고 말해줬어도. 말해준 건가? 모르겠네. 아, 무수한 데저트 이글의 악수들이. 원앱스.
What the? <laughs>
어, fuck. 어, what the fuck. 오! 이게 run and gun인가? 좋았다잉. eco를 잘 소화해냈어.
I go away.
Come in.
Cash.
플래시. Come in, come in. 오, 내 플래시 봤어요? 내 플래시에 하나 녹은 거? 맞는 거? Nice. 죽기 전에 플래시를 남기고 죽었다 이 말입니다. 아닌가?
To me, to me.
Nice shot, two. 정면. 아, 우리 팀이네? 플래시. 츈츈.
There's no stopping us. Nice work, boys.
캬, 체다 도움 7. 이거지. 랭킹 1등도 나의 어시스트를 막지 못했다. KD 1 벗어났네요. 다행이고. <laughs> 오케이, GG. 에이, 우리 팀이 더 잘한 것 같기도 하고. 아, 잠깐만, 이렇게 이기면은 또 저 오르는 거 아니야? 점수폭? 아, 그러면 안 되는데. 김칫국 마시나? 죄송해요. 오케이. 아, 방금 져서 뺏겼네.